뭔데 난데없이 나타나서 내 계획을 방해하고 난리야!
이 녀석들 또봇이잖아. 또봇 X, Y, Z.
지금 알려줄 수 없어. 일단 가지고 와. 아, 그리고 자네가 새로 만들었다던 그 무슨 도저인가? 그것도 가지고 가도록.
배틀도저 말씀이십니까? 알겠습니다. 그럼 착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서 라이스 네이스! 뭐? 거짓말? 우리 거짓말 하지 않는다.
Y 너무 그렇게 화내지 말고 진정해라 그러더라고.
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너희는 스컬 리자드가 만든 구멍에 빨려 들어와서 우리가 갇혀있는 이 4차원 세계로 들어왔다는 거야.
뭐라고? 너 말 다 했어? 다시 한 번 더 말해봐!
다 못했습니다. 왜요? 한번 볼게요. 붙어요.
X가 좀 딱딱하긴 해도 거짓말을 할 녀석은 아니거든?
우리 카봇이다. 다른 차원에서 온 비밀 로봇.